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 아프리카 형님들 반갑습니다. 도건입니다. 7월 5주차 업데이트 뉴스를 조금 슬쩍 보면은요, 클래스케어라는 명목하에 여러가지들의 전설방어구, 영웅방어구들이 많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그리고 쉽게 좀 만나볼 수 있고 쉽게 좀 변경할 수 있어 볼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몇몇 개가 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지금 현재 좀 많은 구설수에 오르고 있고 갑론을박이 있는 거대여왕의 금빛 날개, 거대여왕의 은빛 날개, 요게 지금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신성검사나 사신일 경우에는 뱀망을 갖고 있는데 금날로 바꿔야 됩니까? 광전사 같은 경우는 금날 어차피 쓰니까 뭐 광전사는 뭐 질문이 없는데, 요정분들이나 총사분들도 거대형의 은빛 날개 요거로 바꿔야 되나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왜 이런 질문들이 왜 나오냐면 추가적으로 붙은 옵션이요, 좀 말이 안 돼요. 근데 요번에 생긴 게 요겁니다. 치명타시 추가 근댐 3. 치명타시라는 거는 우리가 근거리 치명타 또는 원거리 치명타에 의해서 무기와 총알, 화살에 대한 최대 데미지를 내게 해주는 게 리니지 M에서의 크리티컬 치명타라는 옵션입니다. 요게 터졌을 때 그 치명타에 플러스 알파 추가 데미지 3을 주겠다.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났죠. 지금 사신 같은 경우는 지금 야쿠 캐릭으로 잠깐 보여드리면, 야쿠 캐릭이 가지고 있는 치명타를 올려주는 스킬인 데스 크리티컬 20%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영웅 스킬인 데스 크리티컬 레퀴엠을 배우게 되면은 20%가 추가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원래는 야쿠 캐릭이 가지고 있었던 치명타가 8%인데 스킬로 인해서 증가된 48%로 지금 현재 사냥할 때 크리티컬이 잠깐만 보는데도 이렇게 터져요. 땡땡땡 이거 터질 때마다 이 금날이 가지고 있는 치명타 데미지 추뎀 3이 들어가는 겁니다. 추가 데미지 3을 뭐 그냥 단순 계산식으로 보면 한 1.5 정도의 근댐을 갖고 있는 거 아닌가, 그 정도의 효율을 바라보는 거 아닌가, 뭐야 그럼 그전보다 뭐 그렇게 크게 좋아진 게 아닌데 왜 이렇게 호들갑들이지? 라고 하는데, 중요한 건 이 상위 호환인 전설망토가 이제 문제인 거야. 이 패치 한 방에 전설망토의 위용이 위태위태합니다. 지금 원거리는 쿠거망토라든지 근거리는 가디언망토, 요런 것들이 일단은 5짜리 기준으로 한 10만에서 11만 사이 그 정도의 가격을 하거든요. 다이아 그 정도 가격이면은 지금 8짜리 9짜리 금날을 좀 살 수가 있어요. 8짜리 금날이 되면은 방어력이 같습니다. 5짜리 금날이 4에 5니까 8이 되면은 4에 8이겠죠. 12방, 축복 부여하면은 13방. 얘 같은 경우도 7에다가 가디언 망토 5짜리 더하면 12방, 거기에 축복 부여하면 13방. 방어구가 같아져요. 같아지는데 중요한 건 얘 같은 경우는 마방이 5짜리가 되면은 25마방이 됩니다. 근데 8금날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마방 9가 더 올라가겠죠? 그럼 마방이 30이 돼요. 그래서 마방 차이가 금날이 오히려 5가 더 높아요. 그렇다면 이제 나머지 힘과 치명타시 추가 데미지 3에 대한 효율성을 바라봐야 되는데, 방어구도 같고 마방이 8금날이 더 높은데 여기에서 이제 치명타시 추뎀 3이 좋냐 힘 1이 좋냐, 애매하죠? 저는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비슷합니다. 뭐 힘 1로 올라가는 옵션을 보자면 근거리 명중 1이 올라가는 구간이 있을 거고, 아무것도 안 올라가는 구간이 있을 거고, 대박 구간에서는 근거리 명중과 근댐이 올라갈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초대박 구간이 있어요. 명중이 올라가면서 짝수 구간에 10의 배수가 만나는 구간. 그때 되면은 근명, 근댐, 근치까지 올라가요. 힘이라는 스탯은 계속 쌓으면 쌓을수록 좋은 스탯이라고 보면 되는 건데, 치명타시 추가 근거리 데미지 3 같은 경우는 치명타 터질 때만, 치명타가 잘 터지는 캐릭터에게만 힘 1과 좀 비슷한 그 정도 수준의 효율을 바라보는데, 쿠거망또 같은 경우는 요정이랑 총사한테는 저게 저렇게 될지 모르겠어요. 크리티컬을 올려주는 스킬이 없거든요. 요정이랑 총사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그냥 변신에 있는 원거리 치명타 올려주는 달의 질리언이라든지 그런 것들 말고는 뭐 딱히 찾아볼 게 없는데, 은날 같은 경우도 똑같이 붙었습니다. 치명타시 추가 원거리 데미지 3, 치명타시 추가 마법 데미지 3. 이게 근데 쿠거망또보다 좋다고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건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니 근데 이게 덱스라는 스탯이요, 힘이라는 스탯보다는 효율이 좀 떨어집니다. 명중으로 따지면 덱스라는 스탯 효율이 더 좋겠죠. 덱스 1당 명중 1씩 꼬박꼬박 올라가는 반면에 근거리 명중으로 따지면 힘은 3의 배수 구간 안에 명중 2가 올라가거든요. 근데 또 근거리 데미지나 원거리 데미지, 데미지적인 측면으로 따지면 힘 같은 경우는 짝수당 근댐 1씩 올라가는 반면에 덱스 같은 경우는 3의 배수당 원댐이 1씩 올라가요. 그래서 이게 원댐으로 따질 수가 없고 그냥 원거리 명중 1 정도로 따져야 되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여져서, 그래서 지금 은날로 갈아타시는 분들도 있고, 치명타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치명타 별로 그렇게 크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쿠거망또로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금날과 은날의 방어구 차이가 2방이고 쿠망과 가망의 방어구 차이가 1방이야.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방어구만 봤을 때 5가망 이꼴 8금날이고요, 5쿠망또 이꼴 9은날이에요. 그러니까 요 차이가 좀 있어요. 그리고 쿠거망또에는 없는 또 은날 같은 경우는 이제 MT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선호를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일단은 비교가 좀 되고 있는 와중에 아직까지는 뭐 제가 은날이나 쿠망까지는 뭐 뭐라고 말씀 못 드리고요. 네, 이런 분들이 있어요. 5금날이랑 7뱀망이랑은 어떻습니까? 방어구는 다른 데서 땡기고 데미지 좀 올리자. 저 몹 쳐내는 속도가 좀 저는 필요하더라고요. 제 도건 캐릭이나. 그래서 저는 금날을 좀 더 선호하고요. 요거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방어구 2방이냐 치명타시 추댐 3이냐 요 차이인데, 저는 일단 금날로 가겠습니다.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사냥할 때 크리티컬이 떴을 때 추가 데미지 3이 들어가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어. 적용이 되겠지. 중요한 거는 신성검사 같은 경우가 약간 좀 애매해요. 왜냐면 신성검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근거리 치명타를 올려주는 스킬은 없습니다. 신성검사도 이제 뱀망이랑 금날을 착용할 수 있어서 선택사항인 건데, 근데 이제 크리티컬을 잘 뜨게 만들어주는 Saint Blow Great라는 스킬이 있어요. 요게 잘 읽어보면 세인트 블로우 효과를 강화시켜 원래 7회 타격인데 2회 타격마다, 예전에는 확정 크리티컬이었는데 요번에 좀 바뀌었죠. 근거리 카운터 스킬 무시한다 요거 들어가면서 높은 확률 크리티컬로 데미지를 입히고 요걸로 바뀌었습니다. 요 높은 확률로 크리티컬 데미지를 입히고 라는데, 요게 또 몹을 때려보면 크리티컬이라고 안 뜹니다. 여기 때려보면은 이렇게 떠요. 방금 봤죠? 크리티컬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 알겠어. 알겠는데 금날에 있는 추가 치명타 데미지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금빛 날개를 빼고 크리티컬 데미지를 한번 본 다음에 금빛 날개를 끼고 그리고 나서 크리티컬 데미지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PVE 일반 데미지가 7443 떴죠? 7593 빼기 7443. 자, 이렇게 하면 지금 현재 크리티컬 데미지가 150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죠? 한 번만 더 볼게요. 7737 떴죠? 7887 빼기 7737. 크리티컬 데미지, 세인트 블로우로 인한 크리티컬 데미지가 150 데미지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크리티컬 데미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최대 데미지를 내는 거기 때문에 오차 범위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알아봐야 되는 거는 금날을 착용했을 때 요번 패치로 인해서 올라간 치명타시 추가 근거리 데미지 플러스 3, 요게 분명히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세인트 블로우 크리티컬 데미지 150 데미지에 이 치명타시 추가 근거리 데미지 3이 더해져서 153이라는 데미지가 나와야겠죠. 그렇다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802 기억하세요. 떴죠? 적용 안 돼. 이게 중요하다니까. 이게 해봐야 돼. 이게 적용 안 되네. 세인트 블로우는. 한 번만 더 볼게 진짜. 아, 이거 왜, 아, 이게 적용이 왜 안 되지? 자, 일단은 8172, 8172에서 300 데미지 아닙니다. 2대 데미지 들어간 거예요. 150씩 150씩 2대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이게 적용이 안 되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추가적으로 알아봐야 되는 거, 크리티컬 데미지가 150 데미지라는 걸 알았잖아요. 그럼 세인트 블로우 말고 크리티컬이 터졌을 때의 데미지를 한번 볼게요. 013 떴다! 013에서 크리티컬 방금 떴습니다. 166이 돼야 돼. 떴네. 맞네. 166 빼기 기존 13 데미지 빼면 153 데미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신성검사가 가지고 있는 세인트 블로우 그레이트에 해당하는 2회 타격당 높은 확률로 크리티컬 데미지를 입힌다. 이 부분은 적용이 안 되는 걸로 밝혀졌네요. 적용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신성검사 여러분들은 오금날에 대한 기대값은 700만보다 좀 떨어질 것 같네요. 신성검사 자체가 크리티컬을 올려주는, 근거리 치명타를 올려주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이게 크리티컬이 사실상 사냥할 때 이 X 표시 뜨는 부분 빼고는 봐봐, 지금 뭐 그레이트 2배 데미지, 2배 데미지, 2배 데미지, 그레이트, 크리티컬 아직도 안 뜨고 있죠?
전남 팬클럽님 별풍선 10다이아 고마워요.
이렇게 때리는데 크리티컬이 안 떠. 근데 반면에 사신 같은 경우는 잘 봐요. 사신 같은 경우는 지금 치명타가 48%거든요. 똑같이 영변으로 놓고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떠요. Crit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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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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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i 이렇게 뜬단 말이야. 이게 완전 달라가지고 신성검사 같은 경우는 세인트 블로우 적용 안 되면 금날 안 차는 게 낫겠다 이거. 봐봐, 지금 뭐 그레이트 2배 데미지, 2배 데미지, 2배 데미지, 그레이트, 크리티컬 아직도 안 뜨고 있죠? 얘는 이렇게 떠요. Crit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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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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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i 이렇게 뜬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일단은 신성검사는 알아봤고요. 타이탄 크리티컬을 배운 광전사의 경우 이 신성검사 데스 크리티컬 레퀴엠 배운 것보다 크리티컬이 높을 거예요. 버서커 타이탄 플러스 타이탄 크리티컬까지 배우면 크리티컬이 락 구간일 때 50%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같은 치명타라면 58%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보이는 거 사신보다 10%나 더 잘 터지기 때문에 당연히 뭐 금날을 가야 되는 거고, 어차피 광전사는 뱀망 못 차니까 광전사 입장에서는 8금날을 구할 수 있다면 가망이 그렇게 막 부럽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7금날만 돼도. 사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요정분들이나 총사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좀 응용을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금날과 은날 떡상한 거에 대한 테스트를 조금 간략하게나마 약식으로 방송에서 좀 확인을 해봤고요. 신성검사에 대한 이 세인트 블로우 적용이 되나 안 되나 저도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또 우리 전남 팬클럽 본준이 형님 때문에 덕택에 또 알게 되어서 너무 다행이었고요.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